자, 오늘은 엘지전자 케어솔루션 구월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석도 있고 풍성한 가을이 시작될 구월, 엘지는 어떤 선물 같은 혜택을 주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일 년 내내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죠. 엘지 퓨리케어 정수기. 정수기는 저번 달 혜택을 이어가는데요. 우선 듀얼 냉온 정수기는 육 개월 원료금 면제, 듀얼 냉정수기, 상하좌우 정수기, 오브제 정수기는 삼 개월 원료금 면제, 그리고 상품권 증정도 있습니다. 상하좌우 정수기 그리고 스윙 정수기를 케어솔루션 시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기청정기인데요. 먼지는 물론 냄새와 바이러스까지 제거해주는 엘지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이번 구월에 케어솔루션 하시면 삼십 평형 팬 모델과 삼십 평형 화이트 모델, 그리고 알파 전 모델 공기청정기 편하게 이동하며 사용하시라고 무빙이 무상으로 증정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엘지 트롬 듀오 건조기 스타일러인데요. 먼저 건조기는 이번 달에 구 킬로그램 제품을 장기 약정으로 케어솔루션 하시면 매월 원료금 천 원씩 고정 할인 해드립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약기간 내내 할인되는 거니까 뭐 쏠쏠한 할인 혜택이네요. 그리고 스타일러! 스타일러는 엔씨에스아이 일 위 기념으로 다섯 벌짜리 케어솔루션 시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해드리고 추가로 삼 개월 원료금 면제 혜택도 있습니다. 역시 일 위 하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좋은 제품에 좋은 혜택이 더해졌습니다. 다음은 엘지 디오스 식기세척기입니다. 트루스팀으로 지지고 볶고 토네이도 세척날개로 기름때까지 깨끗하게 지워주는 녀석인데요. 이번 달에 케어솔루션 하시면 식기세척기 전용 세제를 증정해드리고요. 게다가 십만 원 상당의 규격장 설치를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힐링미 안마의자. 이번 달에 신모델 프리미엄 제품을 케어솔루션 하시면 무려 프라엘 아이케어를 증정해드립니다. 얇고 예민한 눈가의 피부를 탄탄하게 관리해줄 프라엘 아이케어. 이번 기회에 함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게다가 이번에 힐링미 안마의자를 장기 약정으로 계약하실 경우 원료금을 무려 오천 원이나 고정 할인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힐링미 안마의자를 생각 중이셨다면 이번 달이 기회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엘지 케어솔루션 이달의 혜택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해 볼 수 있으십니다. 통화로도 상담이 가능하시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리고 장기 약정에 대한 추가 영상도 있으니 장기 약정 생각 중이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달에도 어마어마한 혜택을 들고 찾아올게요. 다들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안녕.